가지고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신약성경 250면 정도 있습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이 두 절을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합독할 때 주님 음성 듣기 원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오늘 성령 강림주일을 맞이해서 사도 바울이 선포한 이 시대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귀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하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눌 때 먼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화 한 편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림을 보면서 제가 인터넷에서 따온 건데요. 그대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한 사람이 하늘나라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는 예수님과 면담을 하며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는 살면서 꽃밭길을 걷기도 했고 자갈밭을 걷기도 하였으며 푹신푹신한 구름길을 걷기도 했고 진흙투성이의 길을 걷기도 했습니다. 좁은 길을 걷고 있는 그의 발자국 주변에는 다른 발자국이 많았지만 나쁜 길을 걸을 때는 주변에 극히 적은 수의 발자국만 있거나 자신의 것 이외에 단 하나의 발자국만 있었습니다. 그 단 하나의 발자국은 언제나 자신의 옆에 지켜져 있음을 발견했고 그것이 예수님의 발자국임을 알게 됐습니다. 그러던 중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사막길이 나왔습니다. 모든 이들이 자신을 외면했던 그때를 떠올리며 그래도 예수님의 발자국은 지켜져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예상과는 달리 사막길에는 단 하나의 발자국뿐이었습니다. 제가 가장 힘들었던 그 순간에 주님은 왜 저와 함께 해주지 않으셨나요? 그의 질문에 예수님은 대답하셨습니다. 나는 언제나 너와 함께 했었단다. 그는 다시 한번 사막길을 둘러봤지만 아무리 찾아봐도 예수님 발자국은 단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조용히 물으셨습니다. 다른 발자국과 다른 점이 보이지 않니? 그는 찬찬히 발자국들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다른 발자국에 비해 사막길의 발자국은 아주 깊숙이 찍혀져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는 원망스럽다는 듯이 대답했습니다. 제가 짊어지고 걸어갔던 짐이 너무 무거워서인지 다른 발자국에 비해 깊이 파여져 있네요. 예수님께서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 깊이 찍힌 발자국은 바로 내 발자국이란다. 그건 바로 내가 너를 업고서 걸어가고 있었기 때문이란다. 네, 아주 좋은 예화죠. 우리 잘 알고 있지만 오늘 이 예화가 오늘 이 말씀에 아주 적절하게 적용되는 것을 봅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로마에 있는 그 성도들에게 깊은 하나님의 그 위로의 소망이 있기를 원하면서 이 로마서의 편지를 통해서 이 서신서에서 특별히 8장에서 고난 가운데 있지만은 그 고난 가운데서 참 소망의 여정의 길을 가야 됨을 선포하면서, 그러면서 이 소망의 길을 가는 가운데서 절대로 절대로 하나님은 혼자 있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늘 같이 동행하시고 때로는 이 예화처럼 성도들을 업고 가신다는 것을 이렇게 드러내는, 밝히는, 그리고 참 소망을 주는 그러한 메시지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성령 강림 주일에 오늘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라는, 오늘 이 말씀에서 어쩌면은 사도 바울이 이 성도들 그 시대나 지금 이 시대나 앞으로 살아가는 시대 시대 속에서 뜻하지 않는 그러한 고난의 그러한 역경 가운데서 우리가 가져야 될 참 소망의 그 가장 중심에 누가 서 있는가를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가 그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나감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힘차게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기를 원하는 그러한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선포되고 있음을 깨닫고, 오늘 이 말씀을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놀라운 진리의 말씀 속에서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고 새 힘을 얻어서 세상에 나아가 승리하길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서 보면은 이 성도들을 위해서 성령님께서 친히 간구하신다라는 메시지를 선포하는데요. 이 친히 간구하신다라는 이 말에 우리가 먼저 한 가지 우리 믿음, 우리의 신앙에서 아주 중요한 믿음의 고백을 하나 해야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님의 삼위일체 하나님. 이 믿음 가운데 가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왜 성부, 성자, 성령의 의미를 두는가? 이것에 대한 믿음이 우리에게 정확하게 자리 잡고 있는 분들은 오늘 이 말씀이 더욱더 깊이 와닿을 것입니다.
바라건대 우리가 이 말씀을 나누기 전에 저 모든 성도들이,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이 삼위일체의 믿음으로 든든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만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또 다른 하나님의 인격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고 그리고 지금 이 시대에는 성령님이라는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만드는, 함께 하시는 그 성령님의 그 은혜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감을 믿고 오늘 이 말씀 가운데로 다시 한번 깊이 들어가서 귀한 것을 깨닫길 원합니다. 그렇다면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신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 이 말씀을 계속해서 되뇌이면은 오늘 이 두 절의 말씀, 간단한 말씀이라고 볼 수 있지만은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령님이 우리를 친히 간구하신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데, 기도하는데, 그런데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신다는 이 의미는 무엇일까? 오늘 이 제목, 이 주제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생각할 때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면은 세 가지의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의미는 무엇이냐? 첫 번째는 돕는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누가 돕는 것이냐? 성령님께서 돕는다라는 것이죠. 이 성령님께서 친히 간구한다라는 이 말씀 속에서 성령님이 우리를 돕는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돕는다라는 것은 그 상대방이 약하기 때문에 돕는 것이죠. 우리의 연약함이 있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우리를 돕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26절에 보면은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성령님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고 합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들이 가장 먼저 고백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죄인으로 고백하는 그 고백의 의미 속에는 무엇이 담겨 있느냐? 바로 하나님, 저는 연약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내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죠. 죄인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삶의 여정에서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나를 구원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고백하는 그 고백이 담겨 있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도우심을 바라는 그러한 고백이 가장 먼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도 그걸 안다는 거죠.
이 연약한 존재인 우리가 하나님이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것을 알면서, 그러면서 가장 먼저 우리에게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우신다라는 이 사도 바울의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연약함의 그 의미를 깨닫고, 그리고 그 의미 속에서 우리는 누구와 함께 살아가야 되는가를 깊이 깨닫게 해주는 메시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령 강림주일, 여러분들은 1년에 한 번씩 성령 강림주일을 맞이하면서 어떠한 의미로서 이 성령 강림주일을 지내고 있는가요? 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던 많은 그러한 사람들, 비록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이지만 이들은 연약했기 때문에 성령님이 함께 하셔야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성령님이 임재함으로 그 순간에 이들에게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임한 것을 보게 됩니다. 방언이 터지고 그리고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두려움이 없어지고 어떠한 자리에서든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능력으로 하나님 예수님이 명령하셨던 지상의 명령인 이 땅에 어느 곳에 가든지 내 증인이 되라는 그 사명을 감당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그리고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그 삶에서 연약함을 드러내는 그와 동시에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어 나갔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이 로마서 8장에는 주제가 고난 중에 있는 영광의 소망, 고난 중에 있는 영광의 소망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이 세상에서 여전히 우리가 겪는 그 고난 그리고 탄식, 이런 가운데서 살아가는 가운데 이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신 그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는 그 연약함을 이겨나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계신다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성령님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라는 것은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의 연약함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내 연약함을 고백한다는 것입니다. 내 연약함을 고백함으로 인해서, 내 연약함을 숨기지 않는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연약함 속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소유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우리 모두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누구나 믿음의 길에서 흔들리고 지치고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기도하고 싶어도 입이 떨어지지 않고 말문이 막히는 순간이 많이 있습니다. 머리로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지만 마음으로는 어지럽고 감정은 뒤엉켜서 방향을 잃기도 합니다. 어떤 때는 고통과 불안이 밀려와서 말조차 잃게 되며 그저 깊은 한숨과 눈물만이 흐를 뿐입니다.
어느 목사님이 이런 간증을 하십니다. 남편이 의식 없이 누워있고 그 여자 집사님은 며칠째 잠도 자지 못하고 병상에서 곁을 지키고 있는 가운데서 목사님이 심방을 했다고 합니다. 눈이 퀭하고 손은 떨리고 있었지만 이 여자 집사님은 입을 열지도 못하고 그저 목사님 앞에서 고개만 숙이고 있었다고 합니다. 어떤 말도 하지 못하는, 정말로 가슴이 애려오고 어떻게 해야 될지 자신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남편을 바라볼 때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고백하는 이러한 모습 속에서 목사님은 로마서 8장 26절을 소개했답니다. 집사님, 성령님이 지금 집사님을 대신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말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눈물도 기도입니다. 모든 삶 상황 속에서 자신이 할 수 없음을 고백하는 이 집사님의 마음을 누가 헤아릴 것입니까? 우리는 아무도 헤아릴 수 없습니다. 오직 성령님께서 아십니다.
아멘.
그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탄식과 그 고통과 그 울부짖음, 그 속에서 성령님께서는 그 연약함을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임을 이 집사님에게 분명히 말씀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성령님을 통해 가까이 오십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서 직접 기도하십니다. 성령은 우리가 하지 못하는 기도를 대신하고 우리가 표현하지 못하는 탄식을 대신 하나님께 아뢰십니다. 그것은 말이 아니라 할 수 없는 탄식입니다. 이 탄식은 인간의 언어로는 설명할 수 없는 깊은 영혼의 소리이며 성령님께서 우리 심령 가장 깊은 곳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신비의 역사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성령님께서 간구한다는 이 의미 속에 두 번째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탄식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 26절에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신다라고 합니다. 말할 수 없는 탄식. 이 탄식의 단어는 바로 헬라어로 스테나그노모이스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신음, 탄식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지만은 이것은 절망의 소리로서 억제할 수 없는 인간의 그 고통으로서는 도저히 비교할 수 없는, 그러니까 인간이 당하는 그 고통보다도 차원이 높은 그러한 고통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신음과 탄식이 바로 그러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신다라는 이 간구에 대한 헬라어의 의미는 무엇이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인간의 언어로 불가능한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단순히 흐느낌이 아니라 우리의 고통과 상황을 누구보다도 정확하게 아시는 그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완벽하게 해석해서 올려드리는 영적인 중보 기도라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탄식을, 우리를 위해서 탄식한다는 그 의미는 바로 이러한 의미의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을 통해서 우리의 고통, 고난, 좌절 등에 함께 하시고 그 고난 속에서 우리의 말할 수 없는 그 탄식을 헤아리신다는 것이죠. 우리는 종종 기도하고 싶지만 아무 말도 나오지 않는 순간을 경험합니다. 가슴은 터질 듯 아프고 눈물만 흐를 뿐이고 어떤 말도 하나님 앞에서 내어놓을 수 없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드러내지 못한 감정, 설명하지 못하는 고통, 말조차 되지 않는 깊은 아픔을 받아서 하나님께 간구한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내면을 가장 정확하게 아시는 분이기에 인간의 언어를 초월해서 하나님의 뜻에 완벽하게 일치하는 기도를 드린다는 것이죠. 이러한 말할 수 없는 탄식의 실제적인 예를 어떤 한 가정에서 보게 되는데요. 이 간증도 제가 어디서 소개받은 간증입니다. 어떤 어린 자녀를 암으로 잃은 어느 부부의 간증입니다. 이 부부가 장례식 다음 날 조용히 교회에 와서 기도를 드리려고 하는데 기도가 나오지 않는다는 것이죠. 기도실에 조용히 앉아서 그 두 부부는 아무 말도 못하고 한참을 앉아 있었다고 합니다. 앞을 보면서 어떠한 기도를 좀 드리고 싶은데 그 기도가 나오지 않고 오히려 눈에서는 눈물만 흘렀다고 합니다. 기도문도 성경도 손에 들고 있는 그러한 모든 것들도 다 내려놓은 채 그 두 부부는 그저 거기에 앉아 있었다 합니다. 그러면서 세밀하게 성령님의 음성이 들려왔다 그럽니다. 내가 다 안다. 내가 너희의 마음을 내가 다 안다. 너희들의 탄식을 내가 안다. 이 성령님의 음성 속에서 지금 그 순간 사랑하는 자식을 잃었지만, 사랑하는 자녀를 암으로 잃었지만 그 두 부부에게는 말할 수 없는 오묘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그런 평안을 얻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 부부는 그 평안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더 크게 울었다 그럽니다. 이 울음은 슬픔이 아니라 오히려 기쁨의 울음이었다 합니다. 여러분들 기쁨의 울음을 울어보신 적 있나요? 나도 모르게 주체할 수 없는 울음을 울어본 적이 있나요? 하나님 앞에서 울어본 적이 있나요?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안의 울음을 경험해 본 적이 있나요? 바로건대 오늘 이 시간 이후로 경험해 보길 원합니다. 그 하나님이 주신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참 평안의 울음은 우리에게 치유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치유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특별히 정신적으로 너무나 피폐해 있는 이 시대에서, 많은 정신적인 질병이 있는 이 시대에서 정말로 진정한 하나님의 치유는 무엇인가? 하나님이 주신 참 평안밖에 없습니다. 저는 지금까지도 그렇게 선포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이 성령님과 만날 때, 성령님과 직접적인 교감이 이루어질 때, 성령님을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할 때 우리는 정신적인 모든 질병 가운데서 치유받을 수 있다. 제가 학교에 가서 공부하면 할수록 계속해서 그것이 두드러지고 그것이 더 강하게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참 평안을 얻기를 원하십니까? 말할 수 없는 탄식 속에서 성령님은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시는 가운데 우리의 그 탄식을, 우리의 그 아픔을 하나님께서는 아시고 계신다는 것. 그러므로 우리는 누구 앞에서 울어야 될 것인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울면서 참 평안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성령이 간구하신다는 그 말씀 속에서는 하나님과 우리의 마음과 뜻을 하나님께서 아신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즉 하나님의 감찰이죠. 오늘 말씀 27절 말씀 보면 27절 다 같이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마음을 살피시는 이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마음을 살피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고 아시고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는지, 우리의 계획이 무엇인지, 우리가 심지어는 나도 모르게 하는 습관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감찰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이 살피시는 이 감찰이 어떤 것으로 작용하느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오묘한 뜻을 이루기 위한 그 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느냐, 아니면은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나도 모르게 내가 갖는 그 욕심과 시기와 질투와 이런 것을 하나님께서 그것을 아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그 징계 자리로 인도하시느냐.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다스릴 수 있어야 되는데, 저와 여러분 고백하겠지만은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기가 쉽지 않은 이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바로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우리를 재조명하면서 회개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뜻을 깨달으면서 몸부림치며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야 된다는 것. 이것이 바로 세 번째 성령님께서 친히 우리를 위해 간구하심에 대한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십니다. 일반적인 진리를 넘어서 하나님의 그 섬세한 돌보심과 인격적인 교제를 깊이 보여주길 원하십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은 단지 그 기도를 듣는 것이 아니라 그 기도가 품고 있는 마음의 흐름, 상황, 감정까지도 모두 이해하고 받으십니다. 어느 권사님이 배우자를 잃고 마음에 큰 공허와 외로움이 밀려왔다고 합니다. 말로 표현하지 못한 많은 깊은 상실감 속에서 이 권사님이 예배당 안에서 한쪽에서 아무 말 없이 눈을 감고 있곤 했습니다. 성도들이 보기에 그 모습이 기도하는 모습 같지 않고, 그렇지만 이 그 권사님에게 조용히 들려오는 목소리가 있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걸 알고 계신다는 그 의미의 목소리를 성령님을 통해 듣게 되었다고 합니다. 시시때때로 들려주는 성령님의 음성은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삶의 영역에서 어떠한 삶의 영역이든지 모든 것을 다 함께 하심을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나는 기도를 잘하고 있는가? 내 기도는 하나님께 닿고 있는가? 이 침묵도 하나님께 의미가 있을까? 라는 그러한 질문을 하게 되죠. 바라건대 오늘 말씀 앞에서 이 질문에 분명한 해답을 얻고 가기를 원합니다. 내가 말하지 못해도 성령님이 말하고 계신다. 내가 지쳐 쓰러져도 성령님이 나를 붙들고 계신다.
나는 연약하지만 성령님은 강하시다.
아멘.
성령 강림 주일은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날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연약한 우리를 깊이 이해하시고 품으시는 성령님을 신뢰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무릎 꿇는 이 자리에서 성령님께서 먼저 오셔서 우리가 하지 못한 기도를 대신 드리고 있음을 믿길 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이제 이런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나는 성령의 도우심에 의지하고 기도하고 있는가? 내 삶의 무게와 기도의 무력함 속에서도 성령의 중보를 믿고 있는가? 말할 수 없는 탄식 속에서도 성령이 일하고 계심을 신뢰하고 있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가 되지 않는다고 느낄 때 오히려 그때가 성령님께서 가장 강하게 일하시는 순간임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아멘.
기도란 내 열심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성령께 마음을 맡기고 마음을 열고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의 부족함을 고백하면서 그 자리에 성령님이 머무시기를 그렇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아멘.
오늘 다시 기도의 자리로 나온 여러분 모두에게 성령의 능력이 임하길 원합니다.
아멘.
말이 없어도 눈물만 흘려도 괜찮습니다. 성령님께서 여러분을 위하여 친히 기도하고 계십니다. 그 기도가 여러분의 삶을 붙들고 교회를 세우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것입니다.
아멘.
이 믿음을 붙들고 성령의 기도에 기대어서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길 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믿음은 연약하지만 성령님은 강하십니다.
아멘.
이 믿음을 통해 오늘 하루도 내일도 모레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연약합니다. 하나님, 여러 가지 아픔 속에서, 질병 속에서, 고통 속에서, 고난 속에서 신음하고 몸부림치며 하나님 앞에서 몸부림치며 때로는 기도도 나오지 않고 때로는 그 아픔이 너무 심하기에, 그 고통이 너무 심하기에, 정신적인 질병 속에서 너무 심한 고통이 있기에 어떻게 부르짖어 기도해야 될지 모를 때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해 탄식하며 기도하시고 계신다는 것을 믿고 다시 한번 회복되고 치유되고 참 평안을 얻고 하나님 주신 참 기쁨 속에서 우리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임을 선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신 주님께서 성령님을 통해 우리를 강하게 인도하실 줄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